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디정입니다. 5월 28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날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말이죠. 내일까지 비가 내린다고 합니다만 내일 오후에는 좀 비가 좀 덜 내릴 것 같습니다. 우리 회원님들의 요청에 의해서 내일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식당도 말이죠. 원래는 내일까지 쉬려고 하는데 저희 파라다이스 때문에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부탁을 드렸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참석을 권해드립니다. 예약을 권해드립니다. 제가 공개권을 드리기 전에 우리 회원님들에게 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만남이라는 것은 신뢰지요. 사랑이라는 것도 신뢰에서부터 시작이 되죠. 그런데 50대 후반 60대 초반 되는 커플들이 계셨는데 이분들은 좀 만나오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성 회원이, 그러니까 여성이 그 남성분 모르게 어느 모임에를 갔었던 것 같습니다. 그 모임에는 말이죠, 좀 질이 떨어지는 데입니다. 어쩔 수 없이 거기를 갔습니다만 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성분이 신뢰를 잃어버렸어. 이제는 인연을 이제 버릴 때가 되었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런데 여성분이 또 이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신뢰를 버린 지 원래 오래되었다고. 그래서 내가 한번 가봤는데 강남 파라다이스만한 데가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군요. 이것은 사실적인 내용입니다. 공개권을 드리기 전에 우리 회원님들께 이 사랑이라는 것은, 만남이라는 것은 인연이 돼야 되겠죠. 인연이 되시고 서로가 이렇게 싸우고 나서도 또 화해가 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가지셔야 되겠죠. 참 힘듭니다. 만남을 유지한다는 것, 사랑을 유지한다는 게 참 힘이 들죠. 그래서 희망과 실망이 늘 이렇게 공존하는 그런 법칙 안에서 우리는 이렇게 만남 모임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공개군입니다. 공개군, 우선 남성회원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성분 64세 되셨습니다. 이분은 전문직종이신데 참석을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남성분 68세 되셨네요. 이분은 말이죠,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신다고 하시네요. 남성분 56세, 이분은 그 공직이라고 하십니다. 5급이라고 하시네요. 5급. 5급이면 아주 괜찮으신데 말이죠. 여성분이십니다. 여성분 65세 참석이십니다. 이분은 말이죠, 넉넉하게 사시는 분이십니다. 여성분 63세 되셨습니다. 개인 사업이십니다. 여성분 62세 되셨습니다. 이분도 개인 사업이신데 여성분 62세 되셨습니다. 이분도 개인 사업이십니다. 왜냐하면 말이죠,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이 연휴가 껴 있으니까 이렇게 참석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성분 50세 되셨는데 구두상으로만 이렇게 약속이 되었습니다만 아마 참석하실 거로 알고 있습니다. 처음 참석하시는 분이십니다. 물론 전문직종이십니다. 그리고 여성분 59세 되셨습니다. 이분도 개인 사업을 하시네요. 그러고 보니까 말이죠, 여성분들이 모두 개인 사업 아니면 뭐 그냥 임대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꽤 많이 나오시는 것 같습니다. 이번 모임에 남성 회원님들도 많이 나오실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만 아직 시간이 많죠. 내일 오전서부터 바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방송이 나가고 난 후에 또 접수도 들어오시겠죠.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스티브 잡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죠. 창의성은 연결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무엇과 무엇을 연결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런 다른 결과가 나온다는 얘기죠. 참 이 얘기는 참 중요한 얘기입니다. 저는 아주 이 얘기를 아주 귀한 얘기로 이렇게 듣고 또 이렇게 동기부여를 만들기도 하죠. 우리는 말이죠, 은유적 사고에 아주 익숙하죠. 은유라는 것은 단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이다. 또 삶은 죽었다는 그런 식이죠. 단정이라는 것은 아주 힘이 있습니다. 잘 연결하면 내 자신을 색다른 곳으로 안내를 하면서 주위 사람들을 놀라게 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자체가 바로 이성 간의 만남이죠. 이성 간의 만남, 만남의 여행과 커피 한 잔의 그런 깊은 맛을 느껴보는 그런 파라다이스 모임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파라다이스는 우리 회원님들에게 배우자 아니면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또 대한민국에서 파라다이스 하면은 그래도 알아주는 데입니다. 결혼정보로서도 알아주는 데고 또 싱글 모임으로서도 알아주는 곳이죠. 그리고 강남 파라다이스는 말이죠, 신개념 만남주선으로 신개념 결혼정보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동기부여가 바로 우리 회원님들에게 혜택이 주어진다는 얘기죠. 실비로서 모신다는 얘기죠. 실비로서 회원님들 오시면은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데 바로 이상과 현실의 차이죠. 이상과 현실의 차이는 어디 가나 있습니다. 이상과 현실이라는 것은 분명히 본인이 숙지를 하시면 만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내일 모임 후기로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